우리 다 함께 찬송가 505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에게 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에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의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3장 1절에서부터 10절에 나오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키는 이 기적과 같은 이 사건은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이 일어난 기적을 보고 놀라서 솔로몬 행각에 모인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일은 자신의 권능과 경건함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와 요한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겸손한 모습은 당시 바리새인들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잘 알다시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넓은 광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제할 때도 자신의 그 선한 행동이 드러나기를 바랬습니다. 더 나아가 금식할 때도 자신이 참 경건한 사람이다라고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랬습니다. 반면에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주목하며 알아봐 주자 그 초점을, 그 주목함을 바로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자신에게 주목되어지는 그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것이 성도에게 있어서 참된 모습입니다. 어떤 일에 있어 좋은 결과 때문에 사람들의 그 초점이 자신에게 맞추어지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뭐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참 잘했다라고, 참 훌륭한 일을 했다라고, 참 고생했다라고 이런 말 한마디 내심 듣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말 해주지 않으면, 뭐 바란 것은 아닌데 말해주지 않으면 괜히 그냥 섭섭하고 뒤돌아서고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나를 몰라주지라는 그런 말을 속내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의 모습, 우리가 그 했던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렇게 고백한다면 사람들이 몰라주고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안 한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안다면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섭섭함이 아니라 그 일이 잘 되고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을 두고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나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고 칭찬해 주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잠시 미룬 적은 없습니까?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을 함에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고 그것을 고백하는 성도라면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또 우리에게 있는 그 주목함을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믿습니다. 2016년도에 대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연기대상, 대종상 같은 그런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대만에서 국민 배우라고 이야기되어 말하고 있는 이천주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시상식에서 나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이 순간 이 상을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을 하고자 하셨기 때문에 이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상을 받기까지 고마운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감사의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께서 내게 다른 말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며 <clears throat> 그 자리에서 이 땅의 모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힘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며 주기도문을 암송합니다. 당시 이 모습을 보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도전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비난도 합니다. 굳이 그 시상식에서 자신이 크리스찬임을 드러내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주기도문을 외운다, 또 암송 그것을 기도를 한다, 이건 좀 너무한 것 아니냐라는 비판의 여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이 이후에 인터뷰에서 또 이런 말을 합니다. 혹 자기가 또 그런 상을 받게 되었을 때에, 그런 상황에 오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또 그런 마음을 주신다면 자신은 또 그렇게 기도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이 잘했다 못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모든 영광이 자신에게 주어질 수 있었고 모든 사람이 주목하는 그 순간 용기 내어 그것을 다 하나님께 돌리는 그 모습을 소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영광을 뒤로 한 채, 사람들이 주목하는 그 모든 주목함을 뒤로 한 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내 마음 가운데에 전혀 섭섭함 없이 그것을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민감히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반응하면 됩니다. 본문에서 베드로는 <clears throat> 자신에게 주목한 사람들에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을 고친 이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베드로는 몰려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너희들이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을 거절하고 그 대신에 살인한 사람을 놓아달라고 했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였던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그렇게 했겠지만 사실 그분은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메시아입니다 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그 영광의 순간에, 주목받는 그 순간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어진 삶의 모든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 속에는 기쁨의 순간이 있고 영광의 순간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아픔의 순간이 있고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요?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일에 증인으로 세워졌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증인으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이 영광의 순간에서만 복음을 전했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죽음의 그 순간에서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 그의 사명을 다합니다. 성도 여러분, 기쁜 순간뿐만 아니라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 그 순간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영광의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믿고 내가 사랑하는 그 주님이 어떤 분인지 담대하게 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단하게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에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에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본문 마지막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종이라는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님을 먼저 유대인 너희들에게 먼저 보낸 것이 바로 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악함을 버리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이것이 너희들에게는 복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먼저 그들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있어서 복임을, 축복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깨닫지 못한 그들을 향하여서 25절에 이렇게 그들을 부릅니다. 너희는, 너희는이라고 부르는 이 호칭은 단순히 상대방을 부르는 호칭이 아닙니다. 25절 너희는 이라고 부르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마음을 담아 그들에게 부르고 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정말 어떤 민족보다 축복받은 민족이야. 그런 사람들이라고. 너희를 통해서 구원자가 왔단 말이야. 왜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니? 라는 마음을 담아 부르는 외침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유대인 가운데에 먼저 오신 것이 그들에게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축복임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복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위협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부귀 영화를 뺏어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여겼고, 그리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어쩌면 우리에게 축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축복입니다. 당장은 우리가 알기에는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나에게 너무 힘든 사람이지만 뒤돌아보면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있다라는 것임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보다 여기 계신 분들이 더 오래 사신 분들입니다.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너무 힘들었고 너무 어려운 순간이었고 너무 힘든 사람이었는데 뒤돌아보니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셨고 나를 성장케 하셨고 나를 축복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더 많이 고백하고 있는 분들이 저와 여러분, 아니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그리고 영상을 통하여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성도 여러분, 지금은 어렵고 힘든 순간이지만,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지만 베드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언약의 백성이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축복의 모든 약속을 누리는 자들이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축복의 자녀입니다. 각자의 연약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지라도 우리를 복주시고자 우리 가운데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믿습니다. 그것이 기쁜 일이든 그것이 힘든 일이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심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 받아들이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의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 안에 병으로 육신의 또 질병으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백성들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아픔 가운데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치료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살아감에 있어서 선한 마음으로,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또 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모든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삶의 수많은 무거운 짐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속히 해결되어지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 가운데 흘리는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